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직한 중개를 지향하는 하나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산청군 차황면에 있는 토지고요. 황매산 인근의 가성비가 아주 좋은 넓고 싼 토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는 총 네 필지인데요. 네 필지 중에서 한 필지는 조금 떨어진 위치에 위치하고 있으며 세 필지 토지의 경계입니다. 지목은 답이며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농업보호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오천오백육십오 제곱미터 천육백팔십삼 평이고요. 농지 방향은 남향입니다. 진입도로는 토지의 양방향에 현황도로가 있고요. 도로의 폭은 대형 차량의 진입이 가능한 아주 넓은 도로폭입니다. 세필지 토지 위치에서 약 삼백오십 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에 있는 별도로 되어 있는 한 필지 토지입니다. 진입도로는 공부상 명지이며 현황은 차량 진입이 가능한 도로가 있습니다. 토지 현황입니다. 지목은 전이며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고요. 면적은 이백사십구 평에 방위는 동향입니다. 총 네 필지이며 전체 합계 면적은 육천삼백팔십팔 제곱미터 천구백삼십이 평입니다. 토지 옆으로는 산에서 내려오는 개울이 흐르고 있는 지형입니다. 산청군과 거창군의 경계에 가까운 지역이며 지방도에 근접한 접근성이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농지는 여러 단의 다랭이 논으로 되어 있으며 현재는 벼농사를 하고 있습니다. 전기는 삼상선로가 지나가고 있으며 위쪽에 보시면은 농업용 지하수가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동네와는 많이 떨어져 있으며 뒤로는 낮은 산이, 앞에는 황매산이 보이는 아주 멋진 조망입니다. 아래쪽 삼 단과 이쪽 토지 삼 단은 각각 별도로 한 필지로 만들 수 있는 지형입니다. 농업보호구역 지역은 단독주택은 건축이 가능한 용도지역이며 지자체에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이 저렴한 아주 넓은 토지이며 귀촌이나 귀농을 하실 분께는 아주 좋은 물건입니다. 귀농이나 귀촌하실 분께 적합한 아주 저렴한 싼 넓은 토지고요. 면적 천구백삼십이 평에 매매가는 구천팔백만 원입니다. 귀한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